안녕하세요, 존버개미 존입니다. 요즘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질 않고 있네요. 하루에 거의 삼백 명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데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검토되고 있는 만큼 심각한 상황으로 보이지만 어떻게 생각해보면 미국은 하루에 몇만 명씩 나와도 지금 계속 주가가 날아가고 있는 것을 보면은 우리나라도 초기와 같이 팬데믹으로 인한 급락은 없을 것 같고 다만 삼 단계가 발표되면 약간의 조정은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오래 지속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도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원익 큐엔씨입니다. 지난번에 보신 월덱스는 실리콘과 쿼츠를 제공하는 기업이었고요. 이번에 보실 원익 큐엔씨는 매출의 대부분이 쿼츠에서 나옵니다. 기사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이거는 이제 사월 이십일일 기사인데 일 분기 실적 발표 전 기사입니다. 여기서는 일 분기 호실적을 기록할 전망이라고 하고 쿼츠의 매출은 오백억 원 돌파, 그리고 원익 큐엔씨의 실적으로는 매출 천이백억, 영업이익 구십팔억을 전망을 했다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일 분기 실적은 칠십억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컨센서스 대비해서 많이 하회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때 구십팔 정도 나왔다고 하면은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칠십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십육 퍼센트가 늘어난 수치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매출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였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이렇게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영업이익률이 되게 낮은 이유가 있는데 저는 이제 그게 원익 큐엔씨의 핵심 투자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예상치로 됐을 때는 전년 동기 그리고 전분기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증가한 수치지만 실제로는 이 정도 영업이익은 기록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매출이 왜 이렇게 증가를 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는 거죠. 앞으로 볼 때 어떤 점에 포인트를 둘 예정이냐면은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난 이유가 첫 번째 포인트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매출이 찍힘에도 영업이익이 낮은 이유를 두 번째 포인트로 잡고 볼 예정입니다. 뒤로 쭉쭉쭉 보면은 국내 고객사양 가동률 증가, 그리고 해외 고객사 쿼츠 수요 확대, 쿼츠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제가 말씀했던 포인트가 여기 맛보기로 나오는데 영업이익률이 이제 하회할 전망이라고 나오는데 왜냐면은 모멘티브라는 자회사의 실적 부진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모멘티브의 매출은 오백억 정도, 그리고 여기서 발생한 적자가 사십억 원이 추정된다고 하는데 일시적인 요인이라고 하니까 만약 이 모멘티브에서 발생되는 매출에서 영업 적자가 아니라 흑자 전환을 하게 된다면은 이 원익 큐엔씨는 앞으로 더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글로 다 나오긴 했네요. 그런데 좀 이따가 반기 보고서를 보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쿼츠가 뭐냐? 쿼츠는 이제 석영을 가지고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는 각종 소모품들을 만드는 원료인데요. 따지면은 이제 소재주인 거죠. 소재주. 원익 아이피에스를 처음에 조사하기 시작을 했는데 원익 아이피에스는 제가 얼핏 보기에 장비주인 것 같고 원익 큐엔씨는 소재주인 것 같아서 원익 아이피에스에서 급하게 궤도를 바꿨습니다. 다음에는 원익 아이피에스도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valuation을 보자고 하면은 지금 일 분기에 칠십육억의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 분기에는 백오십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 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대폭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 이 백오십억의 매출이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곱하기 사를 해서 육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온기에 가져갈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현재의 시가총액인 삼천구백억은 매우 저렴한 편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방금 기사에서 같이 봤듯이 모멘티브라는 자회사의 매출에서 적자가 아니라 흑자가 전환이 된다고 하면은 영업이익은 더 높아질 거니까 이 원익 큐엔씨의 앞으로가 되게 기대가 되는 거죠. 재무 추이를 보면은 이렇게 직전 분기까지 육백억 정도인데 이렇게 일 분기부터는 천이백억 정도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일월 공시에 나오는데 원익 QnC 타법인 주식 및 출자 증권 취득 결정이란 공시에서 모멘티브라는 회사를 취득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 분기 실적의 매출액은 이에 대한 실적이 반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매출이 이렇게 뛰었다라는 말은 이 회사가 외적으로 많이 성장을 했다는 건데, 요즘 제 생각은 매출액의 증가가 이 회사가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큰 지표더라고요. 그래서 매출액이 이만큼 두 배만큼 증가를 했고 현재는 영업이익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 처음에 기사에서 봤듯이 이것은 재고 조정에 따른 일시적인 것이라고 하고, 결국은 이 매출액에 적절한 영업이익이 나올 때 이 원익 큐엔씨의 진정한 주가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주가는 이 정도에 와 있는데 지금 매출이 크게 뛰기 전 사 분기, 직전 사 분기의 주가 대비해서 어떻게 보면은 크게 많이 오른 것은 아니죠. 매출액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는데 주가는 현재 박스권에 있습니다. 하지만 저점은 코로나 이후로 해서 계속 높아지고 있고요. 반기 보고서를 보시더라도 이렇게 지난 십칠 기 반기 대비해서 십팔 기 반기에 누적 매출이 엄청나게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번 분기 영업이익은 예상치보다는 크게 나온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연결 재무제표 주석을 보면은 각 자회사별로 매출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모멘티브의 매출이 이 정도로 잡히고 거기에 대한 순손익이 마이너스 백육십억 정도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이렇게 잡힌 매출액에서 감가상각비 및 무형자산 상각비가 이만큼 빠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향후에 이 감가상각 비용이 줄어든다면은 모멘티브에 대한 순수 영업이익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에서 봤듯이 저거는 일시적인 것 같고, 그리고 사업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이거는 분기 보고서이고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반기 보고서인데, 모멘티브에 대한 영업이익이 지금 일 분기에는 마이너스 칠십억 정도이지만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백십억, 그러니까 이 분기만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일 분기 대비해서 많이 개선이 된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점점 영업이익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여기 더블유큐티 타이완 대만 법인에서는 지금 현재 tsmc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고객사가 요즘 핫한 티에스엠씨인데요. 티에스엠씨한테 물건을 판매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multiple은 십 정도 줘야 되지 않을까요? 원래 해외 쪽에 매출이 나오면은 multiple 더 줘야 되는 게 맞는데 정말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서요. 실제로 대만 쪽에 영업이익이 제일 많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결론적으로 일 분기 매출 백오십억, 그리고 온기에 곱하기 사하면 육백억, 보수적으로 영업이익을 잡았을 때 그 정도 되고요. 그리고 multiple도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십 정도 하면은 육천억, 처음에 말씀드렸던 육천억 정도가 맞아 보이고, 정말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요. 그리고 모멘티브에 대한 수익성이 적자에서 흑자 전환을 하게 되면은 더 훨씬 더 성장한 영업이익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의 모습이 참 기대가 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역시 돈을 맡기려면은 이렇게 성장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회사에게 맡겨야 내 돈이 자본주의에서 소외되지 않고 제대로 값어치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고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존에 계산하던 방식인 작년도 영업이익으로만 가지고 계산을 했을 때는 멀티플이 이미 십이 넘어가지고 발견을 못했을 회사였어요. 그런데 역시 이 회사 저 회사 괜찮은 회사는 모두 다 공부를 해야 이렇게 저평가된 회사도 발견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존버개미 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